안녕하세요. 앱스투어입니다. 오늘은 오렌지 카운티에서 차로 다섯 시간가량 떨어져 있는 세계에서 가장 더운 곳 중 하나인 데스밸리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스밸리 지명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초기 개척자들이 천팔백사십구 년에서 오십 년까지 이곳을 드나들다가 추측하기에 너무 심한 더위에 목숨을 잃어서 deathvalley, 죽음의 골짜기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데스밸리 국립공원의 면적은 서울, 인천, 경기를 합친 것보다 넓어서 알래스카를 제외하면 미 본토에서 가장 면적이 넓은 국립공원입니다. 여름에는 기온이 섭씨 사십팔 도 이상 올라간다고 합니다. 데스밸리에 인접하게 되면 데이터가 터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오프라인 맵으로 다운받아 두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희는 아침 일곱 시에 별다방 커피와 함께 irvine에서 출발했습니다. 광활하게 펼쳐진 길을 끊임없이 가다 보면 인터넷이 되지 않아 강제로 인터넷 디톡스의 길로 들어가게 됩니다. 목적지에 도착할 때쯤 주유를 한번 하고 점심 식사를 했는데요. 미리 전날 사둔 초밥이랑 귤, 과자로 점심을 해결했습니다. 역시 뼛속까지 한국인이라 사막에서도 쌀을 먹어야 하거든요. 저희는 아이스박스를 챙겨와서 안에 음식과 물 열여섯 병을 담았습니다. 데스밸리 입장료는 차량당 삼십 불이에요. 첫 번째 목적지는 메스퀴트 플랫 샌드 듄즈라는 곳인데요. 마치 듄 촬영지 마냥 모래바람이 마구잡이로 날리는 광활한 사막이었습니다. 저희는 sand walking을 해봤는데 아, 이것도 참 아무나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냥 끝없는 사막이지만 이 환경에서도 살아 숨쉬고 있는 나무와 식물들이 참 대단해 보였습니다. 날씨는 삼월 초 기준 낮에 십팔 도에서 이십 도쯤 되었고 가족 단위로 온 사람들도 많이 보였습니다. 누가 캘리포니아 아니랄까봐 하늘도 맑고 파란 느낌이었어요. 단순한 궁금증에 모래도 한번 만져봤는데요. 일반 해변가에서 만져보는 그런 꾸덕한 모래가 아닌 입자도 촘촘하고 손에 달라붙지 않는 그런 부드러운 모래였습니다. 옛날에 사우디아라비아 모래사막에서 저희 어머니가 붉은 모래를 컵에 담아왔던 기억이 나네요. 이날 강풍주의보가 내린 날이라 강제로 저희는 모래바람을 뒤집어 쓰면서 차에서 탔다 내렸다 했습니다. 캘리포니아에서는 세차도 비싼 편인데 차량을 모래 샤워 시켜버렸어요. 두 번째 도착지는 골든 캐년 트레일인데 이 점 구 마일 정도의 바위를 뚫는 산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략 코스를 다 마치는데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려요.
바위들이 크고 높고 웅장해서 첫 광경이 정말 운치 있었습니다. 바위 그늘 덕분에 사진도 잘 나온 편이에요. 세 번째 도착지는 데스밸리에서 매우 잘 알려진 팔레트 언덕입니다. 바위가 산화철과 염소산염 같은 화합물 때문에 다채로운 물감색으로 곁들여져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방문하더라고요. 다음은 가장 웅장했던 자브리스키 포인트입니다. 침식 경관으로 유명한 아마고사 산맥의 일부이자 해질녘과 동틀녘이 가장 아름다운 곳이라고 해요. 데스밸리가 존재하기 훨씬 이전인 오백만 년 전에 말라버린 Furnace Creek Lake의 퇴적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은 배드워터 분지에 방문했는데요. 이곳은 내습성 분지로 북미에서 가장 낮은 지점으로 알려져 있으며 깊이는 해수면 아래 팔십오 미터, 이백팔십이 피트 정도 깊이에 있습니다. 삼천 년 전에 삼십 피트의 깊이의 호수가 증발을 하면서 형성된 곳이라고 해요. 비가 많이 와서 홍수가 일어나면 홍수는 얼마 못 가고 데스밸리의 폭염과 기후 특성상 소금층만 남게 됩니다. 저희는 돌아오는 길가에서 차를 세우고 별 구경을 했는데요. 역시 사막인지라 깜깜한 밤하늘에 별자리가 촘촘하게 보여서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이상으로 당일치기 데스밸리 앱스투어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